안녕하세요. 우영하TV 우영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복근 운동, 환자분들이 이제 허리 수술을 하고 약을 오래 드시고 운동을 많이 못해서 이제 배가 많이 나오는데 복근 운동을 어떻게 하면 좋은가에 대해서 많이들 여쭤보시는데요. 그렇다고 윗몸 일으키기를 하는 것 자체가 디스크나 협착증 수술을 바로 받으신 환자분한테는 무리가 될 수 있으니까 허리가 무리가 되지 않는, 통증이 없는 상태에서 복근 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처음 말씀드린 윗몸 일으키기, 이런 식으로 누운 상태에서 배를 숙여주고 고관절을 올려주는 운동인데, 복부에 힘이 많이 가해질 수 있으나 디스크 내압을 올리기 때문에 이 자체가 디스크에 무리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이 운동 말고 허리가 무리가 되지 않는 운동 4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이 레그 레이즈, 다리를 들어 올리는 운동이죠. 붙인 상태에서 이렇게 한 다리를 들어 올리고 반대쪽 다리를 들어 올리고, 같은 다리를 반복적으로 이렇게 들어 올리셔도 되고요. 배에 코어 근육에 힘이 가해지도록 운동을 해주십니다. 이렇게 레그 레이즈, 그리고 레그 슬라이드라고 무릎을 이제 굽힌 상태에서 다리를 발바닥 지면을 세게 누르는 듯 하면서 이렇게 펴주는 운동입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발바닥 지면을 바닥에 누르면서 이렇게 내주는 레그 슬라이드. 반대쪽 다리도 다시 해보겠습니다. 레그 슬라이드. 복부에 힘이 꽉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발바닥 지면을 마치 긁듯이 하면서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toe down, 이렇게 90도로 구부린 상태로 발바닥을 지면에 닫고 올라오는 운동입니다. 이렇게 누를 때 지면에 닿을 때 복부에 강하게 힘을 주는 운동을 같이 시행하면 되겠습니다. 이 운동 자체도 윗몸 일으키기를 시행하지 않으나 복부에 코어 운동을 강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이죠. 이것들 어느 정도 된다면은 양 다리를 같이 올리는 레그 레이즈, 복부에 힘이 강하게 들어갑니다. 한쪽 다리를 올렸을 때보다 2배 이상 복부에 힘이 들어가는 거죠. 그럼 지금부터 방금 배운 4가지 동작을 하나씩 같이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레그 레이즈, 둘, 셋, 넷, 다섯. 다음에 레그 슬라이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에 하나, 하나, 둘, 둘, 셋, 셋, 넷, 넷, 다섯, 다섯. 마지막 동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 보셨는지요? 이렇게 윗몸 일으키기를 시행하지 않고도 복부에 근육을 키우는 운동, 코어 운동을 같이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수술을 받았거나 허리 통증이 있으시다면 이런 복부를 키우는 코어 운동을 통해서 요통도 예방하고 코어 근육도 키울 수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시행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